안녕하세요, 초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수제 액괴, 음, 액괴? 만들어 보도록 할 것인데, 아니, 만들어 본대. <laughs> 죄송합니다. 그 수제 액체 괴물하고 액체 괴물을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진짜 액체 괴물은 요거. 이게 진짜 액체 괴물이고, 이거는 수제 액체 괴물들. 어떤 게 망한 거지? 근데 얘가 망한 거고, 얘는 진짜 잘 된 거예요. 그리고 얘는 솔직히 말해서 물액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물액괴. 얘는 근데 얘네는 액괴가 안 들어간 물액괴. 그리고 얘는 진짜 수제로 만든 액괴인데 너무 좋아요. 진짜 장난 아니고 너무 좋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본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빼볼게요. 자, 원래 목소리 공개를 하지 않고 찍으려 했는데, 음, 네, 어쩔 수 없이 그 목소리가 없으면 설명을 안 하면 좀 힘들 것 같고 자막 넣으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가지고 그냥 말 목소리 공개를 하려고 했는데 저도 그래서 변조를 하려고 하는데 아니야, 진짜 제 생목소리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손에 묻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진짜 어느 손 액체 괴물에 물을 너무 많이 부었어요. 그냥 좀 더 액체 같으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물을 너무 많이 넣었더니 지금 이런 현상이 됐는데, 저처럼 이런 식으로 되신 분들은 아, 막 망했다고 버리시지 마세요, 절대. 계속 쪼물딱쪼물딱 거리시면서 손에 묻어도 계속 쪼물딱쪼물딱 거려주세요. 이렇게 묻으시면 이런 식으로 떼주시고 이런 식으로 떼주세요. 어차피 손은, 손을, 손은 물로 닦으면 되잖아요.
지금 손에 너무 많이 묻어요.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진짜 친구 왔을 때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좋은 액괴였거든요. 안타깝네요. 다 떼고 올게요. 네, 한 일 분 정도 <laughs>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뗐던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올리, 어, 방법은 하, 내일쯤에 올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지금 재료들이 없어가지고 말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내일인가? 어, 오늘 올릴 수도 있고 내일 올릴 수도 있는데, 원래 강신을 받으려다가 안 받은 게 하나 있어요. 그 제가 예전 동영상 보신 분들은 있을 거예요. 그, 그 강신 일이라고 돼 있던 액체괴물 방법을 계속 강신 올렸는데도 몇 달 동안 강신 하나도 없는 거예요. 댓글 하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왜 안 묻어요? 묻네? <laughs> 어쨌든 정말 좋은 액괴고요. 이게 진짜 흘러내리기도 잘해요. 이런 식으로. 원래, 원래 모든 액괴는 다 흘러내리지만 얘는 흘러내리는 게 너무 빨라서 탈이에요. 어. 통에서도 진짜 깔끔하게 떼어지고 이런 식으로 돌리시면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 깔끔하게 떼어지고, 아, 아파. 응? 네, 이 수제 액체괴물이었고, 이거다. 요거는 수제 물액괴. 잠시만요. 네, 손을 닦고 왔어요. 손 닦고 와서 지금 물이 너무 많이 있네. 물 닦았어요. 아무것도 안 묻죠? 지금 너무 좋은 액괴인데 액괴가 진짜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양 조절 진짜 잘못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 안 좋은 액괴 같아, 같아, 같진 않아요. 네, 같진 않고 너무 좋은 액괴 같아요. 네, 너무 좋은 액괴 같아서 제발 좀 들어가 줄래? 어, 너무 좋은 액괴 같아.
제가 원래 혼자, 혼잣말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학교에서도 수, 수업 받으면서 막 계속 중얼중얼거려요. 혼자 막 깔깔깔 웃다가 속으로. 음, 애들이 막 이상하게 보고 그냥 막 피식피식 먹고 수업 시간. 이런 식으로 수제 액괴물이고 이따 닦을게요. 진짜 액괴. 아, 닦아야 되는데. 닦아야 되는데. 오, 안 묻어. 너무 탱탱한 액괴인데 제 목표가 이렇게 막 만드는 건데 이렇게 만든 게 하나 있었어요. 색깔은 진짜 색깔도 얘랑 좀 비슷하게 됐고 근데 윤기는 얘보다 더 잘 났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얘는 살짝 투명색이잖아요. 근데 제가 만들었던 거는 불투명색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아니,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뭘 만들어. 그리고 제가 내일쯤, 내일? 내일 모레? 월요일? 아, 내일쯤이라고 할게요. 내일쯤? 내일 모레쯤, 어, 뽀송이 모래를 엄마가 사주신대요. 네, 이마트에 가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엄마께서 뽀송이 모래를 사준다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뽀송이 모래를, 네, 구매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